2024년 8월 16일 금요일 밤 예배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계시록 9장 1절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다섯째 천사가 나팔을 불매 내가 보니 하늘에서 땅에 떨어진 별 하나가 있는데 그가 무저갱의 열쇠를 받았더라. 그가 무저갱을 여니 그 구멍에서 큰 화덕의 연기 같은 연기가 올라오매 해와 공기가 그 구멍의 연기로 말미암아 어두워지며 또 황충이 연기 가운데로부터 땅 위에 나오매 그들이 땅에 있는 전갈의 권세와 같은 권세를 받았더라. 그들에게 이르시되 땅의 풀이나 푸른 것이나 각종 수목은 해하지 말고 오직 이마에 하나님의 인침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하시더라. 그러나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5달 동안 괴롭게만 하게 하시는데 그 괴롭게 함은 전갈이 사람을 쏠 때의 괴롭게 함과 같더라. 그날에는 사람들이 죽기를 구하여도 죽지 못하고 죽고 싶으나 죽음이 그들을 피하리로다. 황충들의 모양은 전쟁을 위하여 준비한 말들 같고 그 머리에 금 같은 관 비슷한 것을 썼으며 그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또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고 그 이빨은 사자의 이빨 같으며 또 철 호심경 같은 호심경이 있고 그 날개들의 소리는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 들어가는 소리 같으며 또 전갈과 같은 꼬리와 쏘는 살이 있어 그 꼬리에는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더라. 그들에게 왕이 있으니 무저갱의 사자라. 히브리어로는 그 이름이 아바돈이요 헬라어로는 그 이름이 아볼루온이더라. 아멘. 9장 1절에 보면요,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라고 나옵니다. 그런데 그 하늘에서 떨어진 별이 어떤 것을 가졌냐 하면 바로 무저갱의 열쇠를 가졌다 그랬거든요. 우리가 이 요한계시록을 볼 때 어떤 권세를 가지고 있다 그래서 그걸 선한 쪽으로, 하나님의 권세구나, 또 하나님의 천사구나, 이런 쪽으로 무조건 해석하면 안 됩니다. 사탄도 자기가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권세를 받아서 그 일을 행하게 되는 것이죠. 자, 하늘에서 별이 하나 떨어졌다 그랬습니다. 그것은 사탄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무저갱이라고 하는 것은 깊이가 없는, 깊이를 알 수 없는 그런 구덩이를 말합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여기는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력들이 갇히는 장소로 그렇게 여겨집니다. 그런데 사탄이, 하늘에서 떨어진 사탄이, 누가복음 10장 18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사단이 하늘로서 번개같이 떨어지는 것을 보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그런데 하늘로부터 번개같이 떨어진 그 사단이 그 무저갱의 열쇠를 가지고 있다. 그 무저갱은 적그리스도가 이 세상에 나타나기 전에 있던 처소였고요. 그리스도의 천년 왕국 동안 사단이 일시적으로 갇혀 있는 곳으로 묘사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무저갱의 열쇠를 받은 자가 사단일지라도 하나님께서 열쇠를 주셨기 때문에 받고 있는 것이고, 모든 것은 악한 자도 하나님의 주권과 섭리 속에 있음을 알게 해줍니다. 2절에 보면은 연기가 있다 그랬어요. 연기, 하나님의 진노가 쏟아질 때 빛을 발하는 모든 것이 어두워진 것이죠. 그래서 앞으로 시행될 불의한 자들에 대한 심판이 얼마나 고통스럽고 어두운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연기에 의해서 어둠이 해와 공기를 감싼다. 그것은 하나님의 심판의 뜻을 따라서 이 다음에 펼쳐질 인간 세상에 대한 사단의 영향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3절에 보면 이제 황충이 나타납니다. 황충은 메뚜기 같은 그런 존재인데, 이것은 이 황충이라는 그 곤충의 이름으로 메뚜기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사단의 권세를 상징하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이 황충이 전갈의 권세를 받아서 하나님의 진노를 실행하는 것이죠. 전갈은 쏘면은 사람이 그 독에 의해서 사망하게 되잖아요.
이 황충이 받은 전갈의 권세는 이 꼬리에 강한 독을 품고 있죠. 이런 전갈의 권세를 받은 황충은 악과 불의로 가득 찬 인류를 멸망시키기 위한 하나님의 심판의 도구입니다. 이마에 하나님의 인 맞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하라 그랬으니 이 인 맞은 것에 대해서는 이미 말씀을 드렸죠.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표시를 하시는 것이잖아요. 이 황충이 하는 일은 하나님께서 애굽에 내린 재앙이나 또 요엘서에 나온 재앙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진노를 보여주시는 것인데요. 하나님의 인을 받지 아니한 사람들만 해치는 것이요. 그래서 황충의 심판을 받는 기준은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냐, 하나님이 우리를 당신의 소유물로 표시를 해주셨는가 아닌가에 달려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보호의 표징을 받지 못한 자들은 다섯 번째 나팔이 울릴 때 황충으로 인한 심판을 받게 됩니다. 자, 출애굽할 때도 어린 양의 피가 문 인방에 발라졌을 때 죽음의 천사가 거기를 타넘었죠. 자, 우리도 황충의 재앙이 올 때 우리가 하나님의 인을 받았다 그러면은 그 황충이 우리를 피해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요, 그들을 죽이지는 못하게 하시고 괴롭게만 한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지옥을 묘사할 때도 거기는 죽고 싶어도 죽지 못한다라고 설명을 하셨죠. 그런데 여기는 계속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어떤 기간을 가지고 있죠. 그 5달 동안이다 그랬습니다. 이 계시록에 나오는 5달 동안 이건 어떤 숫자건 어떤 기간들은 딱 그 숫자 그 날짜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정하신 일정 기간을 의미합니다. 그럼 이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보여주시는 것이에요? 지금 영원한 지옥이 어떤 것인가라고 하는 것을 잠깐 보여주겠다는 것이에요. 지옥이라는 곳은 회복의 가능성이 없는 곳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지금 회개할 기회를 주셨고 우리에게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마지막 때는 노아의 때와 같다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방주를 지으라 명하시고 모든 사람들이 그 방주를 향해서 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지금 우리는 정말로 근신하고 깨어서 기도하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명하신 하나님의 그 말씀 따라 순종하여 행하여서 주의 날을 예비하는 자들이 되어야 됩니다.
7장에 보면은 황충의 모양을 요엘서 2장 4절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전쟁을 위하여 예비한 말들 같다 그랬죠. 그 머리에 금 같은 면류관 비슷한 것을 썼다 그랬어요. 이거는 이 세상에서 추앙을 받고 높임을 받고 뭔가 권세가 있는 것처럼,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 황충이 뭐냐면 멸망의 도구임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여기 면류관 같은 것을 썼다, 금 같은 것을 막, 그러니까 그것을 바라보고 그 속에 뭔가 권세가 있을 줄 알고 거기에 매달립니다. 또 얼굴은 사람의 얼굴 같고 사람들을 현혹합니다. 인간의 지능과 능력을 가진 것을 암시합니다. 그래서 황충이 인간의 지능과 명철을 가지고 사단의 모습을 취한 것은 그 모습과 행위가 아주 기묘하고 간악한 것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계시록 9장 8절은 거기 황충은 여자의 머리털 같은 머리털이 있다. 자, 머리털 그러면 누가 생각나요? 또 삼손이 생각나지 않습니까? 우리가 요한계시록을 해석하면서 여기에 나온 상징들은 무엇일까라고 의문을 가질 것이 많죠. 모든 답은 다 구약 성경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는 사자의 이 같다. 그만큼 힘과 능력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9절에 보면은 가슴을 보호하는 갑옷입니다. 황충의 강력함을 말하는 것이죠. 또 그 날개들의 소리가 병거와 많은 말들이 전쟁터로 달려서 들어가는 소리 같다 그랬습니다. 요엘서 2장을 보시면 이 묘사가 정확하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황충들이 함께 날 때 나는 소리가 전쟁에서 적진을 향해 돌진하는 수많은 병거들의 소리와도 같다. 그 황충의 공격이 매우 강하고 신속한 것을 말합니다. 10절에는 이제 5달의 이야기가 또 나오면서 5달 동안 사람들을 해하는 권세가 있다. 하나님께서 일시적으로 진짜 멸망이 오기 전에 보여주시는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의 인을 받지 못한 사람들에게 이것이 임하는 걸 보면서 우리는 어떤 마음을 갖습니까? 애굽에 임한 10가지 재앙을 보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떤 마음을 가졌어요? 와, 저 재앙이 나에게도 임할 것인데 하나님이 나를 그 재앙으로부터 보호해 주셨구나.
그러면서 야, 나는 재앙을 안 당했다라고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으로부터 인침을 받지 못한 자들이 정말 죽고 싶어도 죽지도 못할 정도의 고통을 받으면서 계속 괴로워하고 있는 모습을 보면서 우리는 오 하나님 아버지, 나는 정말 하나님께 붙잡힌 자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게 되는 것입니다. 11절에는 저에게 임금이 있다. 무저갱의 사자다. 그러니까 임금이니까 뭐예요? 세상의 임금이고요. 이것은 바로 악한 사탄입니다. 그래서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임금은요, 이 세상의 권세를 말하고요, 사람들이 가장 높은 곳에 있는 자들을 추앙하고 결국은 멸망에 이르는 그것을 의미합니다. 앞에 나온 무저갱의 사자가 바로 파괴하는 자이고요. 또 파괴하는 자, 여기에 아바돈과 아볼루온 있잖아요. 이 이름이 다 파괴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다섯 번째 나팔의 재앙을 통해서 무엇을 바라보게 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인 맞은 자들은 이 재앙을 당하지 않고 그 재앙을 지켜보고 있다는 것입니다. 얼마나 참 두렵고 떨리는 일입니까? 지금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은 하나님의 인맞은 자로서 어떤 보호함을 우리가 받고 살고 있는지요? 우리는 하나님과 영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상태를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는 항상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가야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에 내가 하나님의 인맞은 자라고 하는 이 엄청난 사실에 대해서 너무너무 놀라워하고 감사하고 감격하며, 그것이 단지 환난에 이르지 않기 때문에 내가 기쁜 그런 정도가 아니라 내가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이 땅에 어떤 삶들을 보여줄 것인가, 어떤 것을 심고 어떤 것을 가르치고 어떤 길로 백성들을 인도할 것인가, 어떤 모습으로 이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것인가, 나의 삶의 열매를 통해서 하나님께 어떻게 기쁨 드릴 것이며 어떻게 많은 사람들에게 본과 덕을 끼치고 유익을 행할 것인가, 우린 그것을 생각하며 살아야 됩니다. 세상 돌아가는 여러 가지 상황들을 보면 참으로 마지막 때가 가깝다는 것을 누구도 알 수 있습니다. 오직 주 안에서 깨어있어 기도하며 우리의 삶을 근신하며 악한 사탄의 궤계에 속아 넘어가지 아니하며 하나님의 뜻을 받들며 주의 백성으로서 구별된 거룩한 자로서 하나님을 높이고 하나님의 뜻을 이 땅에 이루는 복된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의 귀한 은혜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인쳐주시고 하나님의 백성 삼아주시고 어떤 환난 속에서도 우리를 건져주시니 감사드립니다. 내가 그 사실을 깨닫고 그 사실을 느낄 때에 하나님을 더욱더 경외하며 하나님의 법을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귀하고 복된 길을 순종하며 주와 함께 동행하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 땅에 나를 보내주신 귀한 뜻을 이루어드리는 존귀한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 수 있도록 은혜와 은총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귀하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놀라운 역사하심이 이 시간 하나님의 인치심을 받고 세상에서 구별된 자로서 하나님의 자녀의 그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복된 믿음의 식구들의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함께 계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